우리 오늘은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사울의 모습을 보고자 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보았던 사울은 말 그대로 미치광이었죠. 귀신이 들려가지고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아무 소리나 해대며 막 죽이는 사람, 자식과 사위에게도 창을 던지고 제사장 85명을 죽이던 그런 미치광이었던 사람이었죠. 다윗을 잡기 위해서라면 전쟁을 하다 말고도 돌아와서 추격을 하던 사람이 바로 이 사울입니다. 그는 악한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께 망령된 일을 함으로 하나님과 사무엘에게도 버림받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오늘 하나님은 아니죠. 다윗과 사람 앞에 회개하며 자신의 행동을 뉘우치기 시작합니다. 우리 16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6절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울며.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이 사울에게 하는 말이 끝나자마자 사울이 소리 높여 울기 시작했다 말해요. 어떤 말을 하길래 그 강팍하고 악한 사울이 소리를 높여 울면서 다윗을 불렀을까? 사실 그동안 사울은 다윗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았죠. 다윗이라는 말을 꺼내고 싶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다윗을 말해야 할 때는 이새의 아들이다. 다윗을 비하하기 위해 또 다윗이라는 그 이름을 말하고 싶지도 않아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요나단에게는 죽어 마땅할 놈이다 라고까지 말했었죠. 그러던 사울이 어떤 일이 일어났길래 다윗아 너는 내 아들이다, 이것이 너의 목소리냐라고 마치 다윗을 기다렸던 사람처럼 이렇게 말하는가. 우리가 지난주 설교를 되짚어 볼 필요가 있어요. 다들 기억하고 있겠지만 한번 끄집어내야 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다윗을 잡으려다가 용변을 보기 위해 굴로 들어간 사울을 보았죠. 아마도 태양이 작렬하는 그 곳을 헤매다가 어두운 곳에 들어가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좀 눈이 어두움 속에 들어가면 적응이 돼야 그 안에서도 좀 보일 텐데 사울은 아무것도 보지 못했을 거예요. 그 동굴 아래는 다윗과 그의 용사들이 숨어 있었죠. 이 용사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울 때문에 도망자가 된, 사울 때문에 원통한 마음을 품은 사울의 원수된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모든 무기를 다 벗어놓고 홀로 들어온 사울을 보고 다윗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사울을 넘겨준 것입니다. 이 많은 동굴 중에 하필이면 우리가 숨은 동굴로 들어온 것을 보면 죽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를 죽입시다.
모든 백성들도 다윗 당신과 사울 사이에서 어느 편에 붙어야 할지 갈등하며 번민하며 살고 있으니 그를 죽이면 이제 나라도 회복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이 맞죠? 지금 사울을 생포하든지 죽여서 목말 들고 나오면 이 지긋지긋한 상황이 다 끝날 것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다윗에게 그렇게 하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죽이지도 생포하지도 협박하지도 않고 그냥 사울을 풀어줍니다. 다만 옷자락을 잘라서 내보낼 뿐이었어요. 왜 다윗이 그렇게 했는가? 다윗은 사울을 심판하는 심판자가 아니라 사울을 변화시키는 변화자가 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다윗은 말합니다. 사울을 심판하는 것은 사울에게 기름을 부으신 하나님이 하실 일이지 내가 할 일이 아니다. 그가 비록 하나님께 버림받고 악한 영에 사로잡히고 있으나 그는 완전하신 하나님이 세우신 자이니 하나님이 그를 끝까지 책임지실 것이다. 내가 할 일을 그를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그 사이에 있는 모든 이간질, 즉 모함을 걷어내고 그가 나를 죽이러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왕으로 살아가도록 그를 다시 회복하며 변화시킬 일이 내가 할 일이라고 여긴 거예요. 그래서 죽이지 않고 옷자락만 자른 거예요. 그는 그 자른 옷자락을 들고 사울을 쫓아나가 말합니다. 왕이여, 방금 전 당신이 있던 굴에 나도 있었습니다. 이 옷자락을 보십시오. 내 신하들은 당신을 죽이라고 했지만 저는 당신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당신 또한 내가 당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이간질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마십시오. 나는 여전히 당신을 하나님의 기름 부은 왕으로 여기며 당신을 섬길 것입니다. 이 말에 사울이 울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17절에서 19절까지 읽어봅시다. 시작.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내가 나 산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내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 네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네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사울이 다윗에게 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는 너를 학대했는데 너는 나를 선대하는구나. 이 말을 원문으로 보면 나는 계속해서, 즉 지속적으로 너를 죽이기 위해 살아왔는데 너는 계속해서 나를 살리기 위해 사는구나, 이런 말인 거예요. 그렇죠. 다윗은 한결같이 사울에게 선한 마음을 품었죠. 사울이 악한 영이 시달릴 때는 그 옆에 가서 수금을 연주해 줌으로 그를 위로해 주었고, 사울에게 쫓기는 중에도 사울의 나라를 블레셋에서 구원해 줬고, 가장 결정적으로 전쟁을 하다 말고도 나를 죽이라는 그를 다윗은 살려주었어요. 얼마나 선하고 의롭습니까? 사울이 이 모든 것을 떠올리면서 말하는 거예요. 나는 너를 죽이고자 하는데 너는 나를 살리다니 참으로 놀랍다.
사람이 원수를 만나면 죽이고 싶은 것이 당연하거늘 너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너에게 선으로 갚기를 원하신다. 사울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누군가를 축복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 다윗을 죽이겠다고 하던 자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윗을 축복하는 자로 바뀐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내가 나의 왕위를 하나님의 뜻대로 너에게 넘겨주겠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20절과 21절에 더 구체적으로 나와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사울은 말해요. 보라, 나는 네가 왕이 될 것을 안다. 드디어 이제 다윗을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다윗이 왕이 돼야 되는 것을 막아야 한다며 온갖 욕을 하며 악행을 저지르던 사울이 이제 자기 입으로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시인하고 다윗의 나라가 견고히 설 것까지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울은 어떤 말을 하냐면 네가 왕이 되면 나의 후손을 멸하거나 내 이름을 멸하지 말 것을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해달라. 고대 문명에서는 왕조가 바뀌면 이전 왕권은 완전히 몰살시켰죠. 다시 일어나는 반역을 막기 위해서. 그 말까지 하면서 다윗이 왕이 될 것을 말한다는 것은 사울이 이제 완전히 변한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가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다윗을 죽일 놈으로 여기면서 막 쫓아다니던 그가 동굴 속에서 들어갔다 나왔다 하니까 완전히 변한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의로운 사람이 의롭지 않은 사람을 심판하지 않고 변화시키려고 할 때 이루어지는 역사인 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 안에도 이런 다윗의 마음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속한 곳이 회사이든 가정이든 교회이든 그 어느 조직에서든 심판자가 되지 않기를 바래요. 이거를 오해하지 않기 바래요. 악을 그냥 넘기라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누군가를 벌하고 처단하기 위한 마음을 품은 권력자가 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 대신 처단받아 마땅한 사람을 변화시키며 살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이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서 가장 잘 나타나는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에 나타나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자막을 통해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잘 보고 계세요. 띄워주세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하셨냐면 독생자를 주셨는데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낸 것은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라는 거예요. 구원하기 위함이다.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채 죄라는 죄는 다 짓고 하나님보다 죄를 사랑하고 악을 사랑하며 서로 죽이고 모함하고 사기치고 마약하고 전쟁까지 일으키는 이 악한 세상을 하나님은 심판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 대신에 그 심판을 피하는 대가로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이셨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은 이 세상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기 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하는가? 이 변혁을 예수님을 통해 시작하셨으니 이제는 우리를 통해 완성하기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가지고 곳곳에 나가 복음을 전하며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여성들과 고아들을 가르치고 돌보고 키워낸 것입니다. 그렇게 일어난 나라가 우리나라죠. 과거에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은요, 이 땅에 오셨던 선교사님들이 거짓말하고 게으름 피우고 돈 훔치던 사람들을 심판하지 않고 기다려주고 용서해 주었다는 거예요. 다시 제자로 품어주었다는 거예요. 제가 저희 아버지께서 필리핀에서 선교 생활할 때, 지금도 하고 계시지만 필리핀 사람들이 정말 가난하고 못 살게 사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교회에서 일도 하게 해주고 공부시켜서 목사도 만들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얼마나 저희 아버지 돈을 해먹었는지 몰라요. 이제 한국에서 목회를 하실 때 필리핀 목회자들을 거기에 세워두고 이제 돈을 송금한 거죠. 그리고 교회를 건축해라, 누구에게 돈을 줘라, 이렇게. 근데 그걸 할 때마다 월급을 따로 주는데도 그 돈을 다 이렇게 몰래 얼마씩 해먹은 거예요. 얼마나 많이 도둑질 하는지, 심지어 저희 아버지께서 비계 밑에다가 1,000불을 100불짜리 10장을 이렇게 숨겨 놓으셨어요. 비계 목장에다가. 근데 이제 은행에다 넣고 빼기가 이제 귀찮으니까 그렇게 하신 거죠. 곧 쓸 돈이니까. 근데 하루 한 며칠 지나서 봤더니 200불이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돈을 훔쳐도 양심이 있는 거야. 그걸 다 훔치면 되잖아. 두 장만 훔친 거야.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어떻게 하나 봤더니 3일 뒤에 또 두 장이 또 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놈이들이 이게 몰래 몰래 빼는 거예요. 그래서 알면서도 저희 아버지가 속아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럴 때 한 목사는 너무 많이 돈을 가져가서 아예 자기 집까지 지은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전에도 얘기했지만 한 섬에 있는 목회자는 이렇게 섬과 이제 저희 센터를 오가는 게 힘드니까 한 교회에서 배를 이렇게 줬는데 태풍이 와서 배가 폭파됐다고 해서 폭파된 줄 알았더니 이 사람이 그 배에다가 페인트 칠을 해놓고 이 배를 자기 마음대로 렌탈 사업을 하면서 돈을 벌었던 거예요. 섬에 있는 목회자가. 근데 그게 어떻게 걸렸냐면 몇 년 지나서 배를 빌려서 가려고 하는데 어떤 배가 페인트가 벗겨지면서 거기에 이름이 힐루 동안 세부 미셸랜드 이렇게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자기가 페인트 칠했던 게 바닷물에 벗겨져서. 그래서 걸렸어요. 근데 저희 아버지가 그런 걸 다 용서하시면서 무슨 말씀하셨냐면 100년 전 우리나라에 왔던 선교사님들이 한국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용서해 줬는지 아냐. 그 용서를 경험하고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된 거다. 심판하지 않고 용서해 줬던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도 그렇게 하기를 원하세요. 다만 안타까운 건 그렇게 성장한 우리나라가 이제 다시 심판자가 가득한 나라가 된 거예요. 사람들이 우리가 받은 사랑과 은혜를 가지고 또다시 누군가를 회복하고 변화시키려고 하지 않고 다시 다 심판자가 되려 해요. 정치인들 보세요. 서로 계속 심판하겠다고 하고 국민들은 그런 정치인들을 심판하겠다고 하고 그 결과 세상이 두동강이 나는 것이죠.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무너지는 가정의 특징은 무엇인가? 그 가정 안에 누군가가 분명히 심판자가 돼 있는 거예요. 아빠가 자녀들을 심판하든 엄마가 남편을 심판하든 부모가 자녀를 가르치고 변화시킬 생각은 안 하고 돈 줘서 공부시키고 성적표를 받아보면서 심판만 하죠. 학교와 교회도 그런 일을 해요. 그 결과 세상에 낭만만 가득한 거예요. 다윗은 그것을 끊어내기 위해 지금 모든 심판을 하나님께 넘기고 사울을 변화시키기 위한 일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핵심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예요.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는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내서 세상을 심판하려는 사람들의 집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슬람이죠. 하나님은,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을 때 이런 문화를 다 없애버리셨어요. 지금 이란이 왜 난리가 났는가? 그들의 종교가 심판하기 위한 종교이기 때문이에요. 그 심판 아래 갇혀 살던 사람들이 이성과 지성이 깨어나기 시작하자 내전으로 치닫는 거예요. 이란에 있는 한 여성이 이 히잡을 안 쓰기 시작한 것을 가지고 심판하기 시작하자 그 나라의 쿠데타가 지금 너무나 크게 일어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심판하고 정죄하는 율법을 폐하시고 은혜와 자유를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심판의 잣대를 치우고 은혜와 자유를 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고 우리도 그 은혜를 사람들에게 나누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교회를 개척하면서 결단한 게 하나 있어요. 우리 교회는 절대로 성경 일독 운동, 그리고 성경을 일독하면 선물 주는 거 이런 거 안 해야겠다.
그리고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막 뭐 하라고 강요하고 푸시를 하지 말아야겠다. 그래서 진짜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큐티를 하는지 안 하는지, 10시 기도를 하는지 안 하는지 다만 하라고만 하고 확인을 안 하죠. 왜 그러는가? 우리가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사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제가 목사가 하라고 해서 여러분들 시키고 또 여러분들이 안 하는지 검사하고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각자가 예수님이 좋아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싶어서 내 마음을 토해놓고 싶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는 교회를 만들고 싶어서 제가 여러분을 푸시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무엇인가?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면 제가 요즘 문득문득 내가 너무 아무것도 푸시를 안 하나 이런 생각이 가끔 올라와요. 그래서 막 신약성경 일주일 만에 다 읽기 이런 거 한번 해볼까 막 그러고 셀 모임 하지 말고 오늘 성경 1시간 동안 읽고 가라고 할까 이런 거 할까 막 저 뒤에 생명의 삶 11월 호가 아직까지 남아있는 걸 보면 그런 울분이 제가 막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러나 끝까지 안 하려고 제가 노력하는 이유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런 막 시키고 심판하고 검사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럴 때 우리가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의롭고 정결하게 그리고 거룩하게 살면서 고난을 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난을 악으로 갚지 않고 오히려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선을 행하며 사는 거예요. 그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놀라는 것이죠. 이게 실제로 우리의 선배들이 살았던 신앙인들의 모습이었어요. 저 사람은 나보다 가난한데 더 가난한 사람을 돕고, 저 사람은 고난을 당하는데도 찬송하며 살고 왜 희생하며 살까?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렇게 살아왔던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면 악한 사울이 다윗을 향해 하나님이 너를 선으로 갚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것처럼 세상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해줄 거예요. 다윗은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성질대로 사울을 죽여버리지 않고 그를 살려주고 용서하고 변화시키는 삶을 산 것입니다. 아마도 이런 그의 성숙함은 저는 그의 광야 생활 3년에서 나왔다라고 생각해요. 광야를 떠돌며 의지하고 바라볼 곳이 없을 때 하나님만 찬양하고 하나님께만 엎드렸을 때 그는 하나님이 주신 회복이 일어났고 하나님의 주신 이 마음을 품고 사울을 변화시켰던 것이 아닌가 생각해요. 따라서 우리도 다윗처럼 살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다윗이 힘들고 치열할수록 더 힘들고 치열하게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위로를 받고 하나님 앞에 세워진 것처럼 우리도 먼저 그렇게 살아야 돼요.
제가 최근에 정혜신 박사님이라는 정신건강 전문의가 한 강의를 들었어요. 이분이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시대에 가장 필요한 치유는 정신과 의사나 상담자에게 가서 회복을 받는 치유가 아니다. 우리 시대에 필요한 치유는 스스로가 자신을 치유할 수 있는 이 치유가 가장 필요하다. 왜냐하면 우리 시대가 너무나 악하고 상처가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상처를 받을 때마다 전문가를 찾아가 위로를 얻으려고 한다면 일상생활을 제대로 영위할 수조차도 없는 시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집밥을 먹는 것처럼 스스로에게 위로를 받아야만 하는데 그 위로를 받는 방법이 무엇인가? 공감을 얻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럼 누가 여러분을 공감해 주겠습니까? 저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그 하나님으로부터 공감을 받았고 그의 상처 덩어리인 삶이 회복이 되었고 그 결과 사울까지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훌륭한 다윗의 모습이 22절에도 나타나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사울은 서로 화해를 합니다. 다윗도 사울에게 맹세했다 그러죠. 네, 제가 왕이 되면 절대 당신의 가문은 멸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화해를 했는데 이 두 사람은 한 집에 살던 장인과 사위 사이잖아요. 근데 서로 함께 가지 않아요. 화해하고 용서하고 눈물도 흘렸는데 사울은 혼자 집으로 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원래 숨어 살던 요새로 돌아가요. 왜 그렇게 했을까? 아마도 3년이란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각자 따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져서 함께 있기 어려웠을 수도 있지만 저는 아마도 다윗이 사울을 더 지켜보기 위해 함께하지 않은 것이 아닌가 생각해요. 이것이 아주 중요한 영적인 원리인데 우리는 사람을 너무 쉽게 믿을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요, 우리가 사람을 믿을 때도 신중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너무 사람을 쉽게 믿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사람이 변하죠. 성령이 임하시면 한순간에 변합니다. 수련회를 해보고 집회를 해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인임을 깨닫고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람이 변하는 건 한순간임을 저도 여러 번 경험했어요. 우리가 이것을 거듭남이라 부르죠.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거듭남 뒤에 들어오는 성숙함이라는 중요한 것이 하나 또 있어요. 교회는 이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사람이 거듭나고 성숙해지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거듭남은 한순간에 일어나지만 성숙함은 죽을 때까지 평생을 이루어야 되는 경우예요, 것이에요. 근데 교회들이 거듭남만 강조하지 이 성숙을 강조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으면 끝! 당신 천국 갑니다.
길 가다가 예수 믿으시죠? 믿을까요? 그리고 기도 한번 해주면 당신은 이제 구원받았습니다. 이렇게 여길 때가 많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거듭난 만큼 중요한 것은 성숙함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위해 죽을 때까지 우리 자신을 치며 성숙함에 머무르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 것이죠. 제가 있었던 교회 중에 이 성숙함을 쉽게 여기던 교회가 있었어요. 교회 타이틀이 신앙에도 지름길은 있다예요. 빨리 예수님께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 그 교회는 이 성숙함을 앞당기기 위한 제자 프로그램을 돌리다가 온 교회가 비성숙함에 머물러 계속 상처와 상처만 주던 교회가 되는 것을 보았어요. 다윗은 사울이 변한 것은 분명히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 뉘우친 생각을 실천하며 지속적으로 행할 성숙함이 있는지를 확인해 봤어야 했어요. 그래서 따로 간 거예요. 이런 신중함이 다윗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신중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회사에서 누군가 잘못한 사람이 있어요. 그를 용서해 줬어요. 그런다고 그 사람을 그냥 무조건 믿어주라는 게 아니에요. 용서만 해주면 끝이 아니죠. 용서받은 그 친구가 이제 선한 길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신중하게 계속 지도해주고 믿어주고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여러분이 그 친구가 나중에 또 잘못하면 그것을 다 뒤집어 쓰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큰 손실을 일으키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다윗이 갖고 있는 이 성숙함도 갖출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두 사람이 떠올랐어요. 하나는 우리가 요즘 큐티하고 있는 요셉이죠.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이집트로 팔려갑니다. 그리고 이집트로 팔려가서도 보디발 장군의 아내에게 모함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가게 돼요. 그러니까 요셉의 인생을 보면 억울함에 억울함에 억울함이 더한 인생이에요. 그런데 이 요셉은 나중에 총리가 되었을 때 이 억울함을 풀지 않아요. 만약에 저 같았으면 제가 총리가 돼서 권력을 얻으면 나를 팔아버렸던 그 형들을 심판하러 갈까요, 안 갈까요? 여러분들도 갈 거잖아요. 나만 가요? 그리고 내가 아니라고 했는데도 계속 나에게 한 번만 자자고 했던 그 보디발 아내, 진짜 그 아내는 정말 감옥에 넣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요셉이 그런 짓을 하지 않아요. 심판하지 않아요. 다만 요셉은 총리가 된 뒤에 무슨 일을 하는가? 온 세상을 구원하는 일에만 매진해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성경에 보면 그가 고난을 당하고 억울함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이 그와 동행하셨다는 말이 있어요.
즉 그는 하나님으로 인해 그 모든 고난을 해석하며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본 사람이기 때문에 그가 권력을 얻은 뒤에도 심판자로 살지 않고 위로자로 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요셉의 인생을 선으로 갚으신 것입니다. 또 한 명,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생각나신 분이 있어요. 우리 시대에 살고 있는 아마 여러분들도 다 잘 아는 천종호 판사님이라는 분입니다. 언론과 매체에 이분이 많이 소개되고 있는데, 이분은 악행을 저지른 청소년들에게 엄하게 호통을 치고 가장 강력한 처벌을 내려서 분으로 유명해서 별명이 천십호라고 합니다. 청소년들에게 가장 높은 형량인 10호 처분을 많이 내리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분을 자세히 보면 이분은 심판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잘못한 아이들이 죄를 깨달아 회개하도록 높은 형량을 내리나 그 아이들이 재범자가 되지 않도록 변화시키기 위해 감옥에 간 아이들을 위해 보호청소년 축구단도 만들고, 또 감옥에 갔다 나온 아이들 중에 집에 갈 아이들이 없는 아이들, 부모가 학대하는 아이들은 집에 가지 않고 머물 수 있는 사법한 그룹 홈도 자신의 경비로 운영하고, 두 번 다시 아이들이 범법자가 되지 않도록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를 케어하는 일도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그분의 영상을 봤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이 비행 청소년 대부분은 가정에서 버림받은 아이들이다. 학교에서 버림받은 아이들이다. 아빠에게 맞고 큰 아이들이라는 거예요. 그 아이들을 그냥 심판해서 너는 2년 하고 감옥에 보내버리면 이거는 잠재적인 범죄자를 또 만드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어떻게 하는가? 그 아이들을 케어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재판하는 과정을 하나 봤는데 한 아이가 죄를 짓고 왔어요. 큰 죄를. 그래서 이 아이가 왜 이런 죄를 졌나 하고 봤더니 2살 때부터 아빠가 때린 거예요. 그리고 엄마는 집을 나갔어요. 2살 때부터 고등학생이 될 때까지 계속 맞고 큰 거예요. 그러니까 이 판사님이 이 아이에게 그냥 징역 2년 때리면 되겠냐는 거예요. 그분이 이 아이에게 너 왜 그랬어? 라는 말도 안 하세요. 다 딱 한마디 하셨어요. 너 언제 철들래? 그러니까 그 아이의 죄가 너의 죄만은 아니다라는 말이겠죠. 그리고 그 아이에게 형벌을 내린 것이 아니라 그 아이를 본인이 운영하는 홈센터로 넣어줬어요. 그리고 그 홈센터를 취재했는데 아이들 중에 어떤 아이는 그 안에 머물면서 에어컨 기사가 되기도 했고, 어떤 아이는 학교로 돌아가서 자기가 선도부장이 된 아이도 있고, 어떤 아이는 나도 판사님과 같은 판사님이 되겠다고 하는 아이도 있었어요. 천종호 판사님이 그 아이를 법정으로 데리고 와서 너 판사가 될 거면 판사 자리에 앉아보라고 거기에도 앉혀주시더군요.
심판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심판당한 그 아이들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이죠. 저는 하나님이 그분을 높이시고 그분을 통해 많은 일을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말씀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심판자가 되려고 하지 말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라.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매일매일 뉴스를 보면서 하나님이 저 악한 지도자들, 거짓된 정권들 왜 안 무너뜨리시나? 왜 하나님은 우리 회사에 저 나쁜 놈 다치지도 않게 하나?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기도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이 변화되도록, 내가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한 사람이 되도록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독교인들 중에 심판자가 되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목회자 중에도 복음은 안 전하고 정치적인 이야기만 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아요. 그것은 기독교가 아니에요. 교회와 기독교인들은 그렇게 세상을 변화시키지 않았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심판당할 마땅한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이 변화되도록 우리가 돌봐주는 일을 하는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돌아오는 한 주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선으로 갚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